향수 잘 쓰는데요. 향수 중에 좀 중성적인 향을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아껴 쓰던 건데 또 남자분들도 되게 좋아할 만한 향이에요. 개인적으로 사연 짧게 말해도 될까요?
네네네.
지나가다가 이 향이 딱 났는데 너무 좋아서 뒤돌아봤는데 이제 그 남성분이 이미 가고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매장에 가서 그때 기억을 살려서 막 찾다가 이제 시향하다가 겨우 극적으로 찾은 그 향이거든요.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아껴 뿌리는 남성분에게 났으면 하는 향 반절 정도 썼어요.
네. 아, 반절 정도 섞고 이 마이크가 예, 요걸로 한번 바꿔드리도록 할게요.
아깝게 남아있죠.
그리고 그러니까 재연을 하자면 내가 이 향수를 뿌린 남자예요.
네. 네.
딱 지나가 이렇게 딱 지나갔는데 향기가 났다?
네. 네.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래서 바로 뒤돌아봤는데 그때 인파가 너무 많아서 네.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서 사셨던 이 향수의 선물인데요.
여쭤보신 네.
자, 한 반절 정도 쓰셨잖아요.
네, 한 2분의 1 정도 남았어요.
원래 이 애장품들은 좀 썼던 거가 더 좋아요.
아, 맞아요.
새 거보다는, 그죠? 좀 쓰셨던 거 이런 거 그게 약간 좀 같이 또 뭔가 공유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갖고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 추첨을 직접 우리 소연 씨께서 직접 한번 뽑아보실까요?
네. 맞아요. 네.
야, 소연 씨가 가장 좋아하는 이 향수, 야, 예, 뿌릴 올해 행운의 주인공 몇 번입니까?
이 13번,
자, 2열의 13번.
2열 13번.
자, 2열의 13번. 자, 해당되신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2열의 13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자, 여기 앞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보실까요? 네. 자, 야, 이거 한번, 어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어떻게 평상시 향수 많이 뿌리세요? 안 뿌리세요? 야, 오늘 잘 됐네.
특별한 날 뿌리세요.
이야, 특별한 날 오늘 뿌릴 수 있는 선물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우, 수현 씨 너무 감사해요. 수현 씨가 아끼던 우리 향수 선물을 한번 받아봤고요. 자, 이번에 우리 고아라 씨 한번 우리 앞쪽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네, 고아라 씨 한번. 네, 앞쪽으로.
오, 굉장한데요?
자, 어? 야, 이거를 준비하셨어요?
네, 맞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저쪽에 사진이 있어요.
네. 오!
제가 네, 2라운드 때 입었던 의상이거든요.
진짜 입었던 거. 네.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직접 입지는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좀 이제 스토리가 있는 네, 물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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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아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이거를 입고 3라운드에 갈 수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저한테도 의미가 있는 물건이니까 네, 네, 맞아요.
예. 야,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아끼던 걸 수 있는데, 야, 이걸 나를 가장 아껴주는 우리 팬분들에게 네, 선물로 갖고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자, 잘 섞어서 뽑아주세요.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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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나는 이거 갖고 싶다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 이거는 뭐 난리가 나네요.
반응이.
네.
K6 KR U 6번이요.
어디 계세요?
K6번.
있으신가요?
K6번입니다.
없으신가요?
네.
있는데 안 나오시는 건가요?
이분은 이걸 드리고 안에서 이거를 입고서 다시 한번 오는 걸로. 이거 너무하겠죠? 이건 아니니까 드리기만 할게요. 나오세요, 괜찮아요.
어떡하지? 진짜?
K6번 없어요?
없어요?
안 계시나 보다.
그럼 다시 뽑아, 다시 뽑아, 다시.
아, 진짜?
네, 다시 그러면.
네. 야, 이거 아주 아깝네, 이분.
다시.
자,
상민님이 스탑 해주세요.
있대요.
스탑.
있어, 있어요.
있어, 계속해.
아!
아니, 왜
아, 진짜?
어머!
이렇게 망설이다 나오셨어요? 왜 이렇게 천천히 나오셨어요?
부끄러우세요?
멀어가지고.
아, 진짜요?
자, 야, 어떻게 이거 선물을 받게 되셨는데.
아, 멀구나.
자, 소감 앞에 보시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선물만 받는데 뭘 별별 소리 들어요. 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네, 증정하겠습니다.
네, 근데, 네, 이게.
축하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보니까 표정은 그냥 괜찮은데.
표정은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예. 네, 왜냐면, 아니, 괜히, 왜냐면, 또 너무 또 좋아하면 또 그러니까, 괜히 또, 아, 나 괜찮은데 하면서 또 이렇게 또 받으시는 거죠.
뭐 여자친구가 있으신가? 아, 시크하게.
자, 계속해서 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떤 애장품인지 한번.
티셔츠인가 봐요.
지연 씨.
저는 이거 맨투맨인데 저는 근데
네.
어,
엄청 귀여운데 밖에서보다 약간 잘 때 많이 제가 잠옷으로 입는 맨투맨인데
아, 이거 갑자기 가치가 확 올라갑니다, 지금. 잘 때 항상 입었던 맨투맨 티셔츠.
그러니까요.
네. 근데 겨울에 말고 약간 간절기 때
어.
네.
잠옷으로 입다가 요새 이제 네, 겨울이라 요새 수면 잠옷 입어서 이거 갖고 왔어요.
아, 굉장히 그 프리미엄이 세탁을 해오냐고 물어보신다.
세탁은 하셨나요?
네, 그래서 요새 안 입어서 세탁하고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아, 아, 아,
네. 자, 감사합니다. 이거 딱 남자분이 입어도 맞을 수 있겠는데요.
맞아요. 저는 약간 박시하게 입어서
그러니까요.
예.
음,
자, 우리, 야, 요거는 가장 어떻게 보면 실용적으로 굉장히 또 좋은 선물을 또 준비해 주셨는데, 자, 이 티셔츠 의미가 있어요.
네. 네, 한번.
거의 뭐 잠옷처럼 잘 때 항상 입고 자던 우리 맨투맨 티셔츠의 주인공!
K의 18번째 분
18번.
K18번, K18번,
어디 계실까요?
계시나요? <laughs>
또
또 이제 멀어서 걸어오시긴.
빨리 K18번 소리라도 질러주세요.
K의 18번째 분.
계시나요? 어?
다시 뽑을까요? 다시 뽑을까요?
아,
다시 뽑겠습니다. 자, K18번 넘어갑니다. 예.
두구두구두구.
네.
D의 12번이요.
D의 12. 오! 벌떡 일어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D의 12번. 자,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오, 얼추 맞을 것 같은데.
어머. 사이즈도 딱 맞는 것 같아요.
야, 우리 소감 한번 물어봐야겠어. 아니, 저기 일단 그 주무실 때 뭐 입고 주무세요?
네?
평상시에 뭐 입고 주무셨어요? 주무실 때?
안 입고 자죠.
안 입고. 이제 오늘부터는 뭐 입고 잘 거예요? 이거 입고 잔다. <laughs> 자, 소감 감사의 선물 주셨는데 감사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애장품 되게 다들 아끼는 거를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저도 막 진행하면서, 나도, 야, 좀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의 선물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우리 장혜선 씨 한번 어떤 거 갖고 오셨는지 물어볼게요.
혹시 안경 쓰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저요!
아,
저요!
전체적으로 다 쓰시는데요, 지금?
다 쓰시는데 오늘 벗고 왔어, 안경들 오늘 다들. 렌즈 끼고 오셨어요.
네.
네.
제가 안경 썼다가 벗었을 때 약간 반전 매력 있는 남성분을 좀 좋아하는데, 그런 의미를 담아서, 네, 안경을, 네.
어? 선글라스인가요?
안경이.
아, 와.
오, 오, 멋있는데요?
안경인데 예뻐요.
오, 예쁘네요.
예쁜데 제가 한번 써봤는데 저보단
오,
네네.
남성분한테 잘 어울릴 것
오,
야, 금태 한번
같아서, 네.
오,
전에 쓰셨던 거예요?
네, 한번 써봤는데 안 어울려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네.
안 돼? 안 돼요?
저는 안 어울리고 그래서
안 되는데. 야, 새거, 거의 새거 같은데.
네, 남자친구 생기면 주려고 했는데 안 생겨서.
네네.
<laughs>
자, 금태 안경 선물을.
어,
그리고 이거는
네.
오, 두 개예요.
제가 영상 만들 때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 피부 좋아지는 화장품까지. <laughs>
아, 야, 피부도 좋아지게 해주고 또 패션 안경까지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오셨습니다.
마음이 너무 예쁘다. 네.
우리 혜선 씨가 아, 내가 본인이 쓰려고 샀다가 아, 나는 안경이 잘 안 어울리나 하면서 나중에 남자친구 생기면 주려고 했던 안경 주인공 누굽니까?
G7? 맞나요? C인가? 이게 G인가?
봐보실까요? 네, G 맞아요. G. G7, G7, 알파벳 G7.
계시나요?
어?
안 계시나?
5초 드리겠습니다. G7, G7.
C인가?
이거 C를 이렇게 쓰지 않는데?
G인데, 저거.
C예요? C를 이렇게 쓰나?
저거는 G 같은데요, 아무래도.
잠깐만, 이거 G죠? G야, G. G 맞대잖아.
안 계시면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누가 지금 C가 있어 지금 여기. <laughs> 네.
열정적으로.
자, 갑니다. 몇 번입니까?
D11.
D11.
계시나요?
D10 없대. D11. 없어. 야, 없습니다. 자, 벌써 두 분이 지금 못 받으셨고. 자, 이번에도 안 나오면 제가 가져가는 걸로. <laughs> 자, 나왔습니다.
24.
한 번 더 불러주세요.
계시나요?
24번.
안 계시나요?
오, 있어, 있어, 있어.
아, 어머, 안경을 마침 쓰시는 분이에요.
야. 잠깐만. 안경 쓰고 계시네. 시력이 몇이에요, 지금?
0.1입니다.
0.1. 야, 그러면 지금 뿔테 쓰셨잖아요. 금테 한번 껴봐 드려도 될까요? 어우, 머리가 짧으신데. 자, 평상시 이제 우리 앞에 한번 보여주시고, 와우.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멋져요.
여기에다가, 자, 평상시 본인의 쓰고 뿔테인데, 금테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예, 하고, 야, 거기다가 지금 보니까 피부 관리 좀 하셔야겠어.
화장품까지.
선물 잘 준비하셨어. 예. 피부 좋아지라고 우리 선물까지 같이 우리 감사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 우리 혜성 씨 팬 될 거예요.
네, 팬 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야, 자, 다음은 우리 나정 씨가 또 나오세요. 야, 나정 씨가. 네, 나정 씨 뭘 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이게 뭐죠?
저는 <laughs> 이거 저희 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네.
아, 나정 씨의 사진이에요.
아우, 너무 예쁘시네.
네, 이거 크게 하나 있고 이건 제 방에 있던 건데 팬분한테 선물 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네. 아, 야, 이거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액자 밑에 것도 하나 같이 세트 아니에요? <laughs> 아니, 요거밖에 없는 거죠?
네,
딱 한 점입니다, 한 점. 자, 우리 요거 집에 딱 놔두면, 어우, 누워 계신데도 너무 예쁘신데, 자, 요 작품을 선물로 갖고 온 이유가 있다면?
팬분들이 이 사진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선물 드리고 싶었어요.
네, 우리 팬분들이 가장 요 선물을 받으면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네.
자, 우리 나정씨, 나 이거 갖고 싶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야, 정말, 네. 많은 분들이 함성을 질러주셨습니다. 드디어 C 나왔습니다. C! C 몇 번입니까?
C6번입니다.
계시나요?
C 6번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요렇게 제작하는 것도 저희가 예전에 제작을 해봤는데 요 프린트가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액자하는 거 비싼데. 아, 한방 웃음이 나오셨어요.
너무 좋아하신다. <laughs>
야, 일단 여기 앞에 한번 봐주시고, 우리, 자, 우리 네. 오늘 사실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나정 씨도 되게 좋아하세요? 그렇죠. 아, 좋아하시고. 자, 혹시 액자 집에 이렇게 해놓은 거 뭐 있어요? 다른 사진 뭐 있나요?
액자는 따로는 없어요.
아, 뭐 이게 유일한 건가요? 이거 어디다 놔두실 거예요, 이거?
컴퓨터 옆에.
아, 항상 볼 수 있는 컴퓨터 옆에. 아, 좋겠습니다. 우리 축하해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 우리 선물 또 좋은 거 받으셨고, 우리 계속 우리 진아 씨? 진아 씨 한번 모셔볼까요? 네, 액자 선물과 다양하게 다 준비해 오셨어요.
이 주머니가, 어머! 저 봤어요.
어?
시계.
네, 시계입니다.
아니, 또 집이 좀 사네. 집이 좀 살아.
와.
아니요, 이건 제가 20대 초반에 처음으로 산 시계예요.
네네.
가격도 30만 원대였습니다. 제가 20대 초반 때부터 이렇게 쭉 차고 다니던 거라
네네네. 그러니까, 아니, 그 시계까지 주는 거 아니면 여기 옆에 있는 쿠션만 주려고 하는 거 아니죠?
같이, 네.
같이 줄 거예요? 같이 준답니다. 어우, 야.
그래서 남자, 여자 공용이기 때문에 남성분들도 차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챙겨서 나왔어요.
네. 그렇죠. 네, 남녀 공용이기 때문에 천대고,
어머, 탐내지
네.
우리 진아 씨께서
마세요.
네.
20살 때 처음으로
네, 맞아요.
남자친구가 선물 받은 게 아니라 직접 돈 모아서 샀던 그 시계를 오늘 애장품으로 갖고 나오셨습니다.
그쵸. 네.
자, 지금은 본인 시계를 안 차고 다니시는데, 자, 잘 안 차서, 자, 네, J6번,
네, 잘 안 차요. J6번.
계시나요?
J6번. 없대, 없대, 없대.
없어요? 그럼 다시 한번.
자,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손목시계 애장품입니다.
D6번.
D6번 계시나요?
D6번.
계시는 것 같아요.
D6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진아 씨가 진짜 한 몇 년 정도 차셨던 시계예요?
한 3, 4년 정도?
3, 4년 동안 항상
네.
의미 있다.
팔목에 감싸고 다니던 시계를 이렇게 또 차셨어요. 아, 무슨 뭐, 갑자기 무슨 프로포즈 하러 나오신 사람처럼 이렇게 빨리 쳐다보세요. 아니에요? 뭐 감사의 인사 한 말씀 하시려고 그런 건가? 네. 차고 다니겠습니다.
네, 예쁘게 착용하세요. 좋은 일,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네. 아, 고맙습니다. 아니, 눈이 빨려 들어가네, 사람은.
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길래, 거의 뭐, 프로포즈 하러 나온 사람처럼.
네, 저도 조금 당황스러워서.
네, 굉장히 그 진솔한 그런 모습이에요.
네.
필요하신 분한테 잘 전달된 것 같아요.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꾸뿌 씨. 아, 이름이 특이해서 내가 한 번씩 더 보게 된다니까.
쇼핑백에.
그 의미가 뭐예요, 꾸뿌가?
아, 이거 제가 딸꾹질하는 소리가 좀 특이해가지고 어쩌다가 이렇게 별명이 붙여져서.
네. 아, 딸꾹질 꾸뿌로 해요?
에?
딸꾹질을?
살짝, 아니, 살짝.
꾸뿌! 이렇게.
네. 아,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딸꾹질 좀 잘 참으셔서 그렇구나. 소리 안 내려고.
네.
그래서 우리 북구 씨 이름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고요. 자, 애장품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평소에 애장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애장품보다 실용성 있는 남성분들 팬티를 그냥 사왔어요.
네. 어?
와,
사왔어요, 그냥.
네.
한 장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몇 장이
그냥 한
<laughs> 네.
되네요.
4장.
네 장을.
와, 센스가, 와.
아, 근데 그냥 알록달록해가지고.
야, 어떻게 네 명 뽑을까요? 네.
<laughs> 그냥 알록달록해서 그냥 입을 수 있으려나.
네 명 뽑을까요? 오. 그래도 진짜 이거 왜냐면은 또 이 12월 달이니까 또 이 솔로 분들한테는 여자분한테 받는 선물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색깔별로 이렇게 딱 또 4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특별히 이거 입고 나오라고 그럴까요? 선물을 드릴까요? 아, 괜찮아. 그거 괜찮아요?
아, 네.
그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인증샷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샷만.
한번 뽑아볼게요.
네. 자.
H10 열 100
사이즈는 몇이에요, 근데? 100 사이즈. 뭐 가장 기본 사이즈. 100 사이즈 갑니다! 몇 번?
H10.
H10번.
계시나요?
H10번입니다.
네, 나오시네요.
H10번. 네? 안 계세요? 나오고 계시네요. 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H10번. 반갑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여기 또 와주시고. 아니, 자, 우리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연말에 우리 예쁜 예쁜 여성분한테 선물 받으니까 기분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자, 속옷 선물 받으셨는데 되게 만족해하고 계시고. 자, 우리 필요하신 사이즈 몇이에요? 본인 사이즈?
아, 저, 네, 맞습니다.
100 맞아요? 100 맞아요? 맞대요.
100 아닌 것 같은데.
색깔 마음에 드시죠? 이분들 부럽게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뭔지 궁금해하니까 부럽게 색깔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아, 네, 아닙니다.
아니야? 왜 이렇게 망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요?
그냥 일반 면 팬티인데.
하나만 제가 하나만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네, 입으면 귀여운 팬티 샀어요.
하나만. 야, 이거.
괜찮은데요, 디자인?
야, 이쁘잖아요.
비비드한 컬러로.
남자친구한테 주고 싶은 마음으로 사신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그렇죠? 아우, 축하드립니다. 우리 감사의 인사 한 말씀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여기 올까요?
감사합니다. 잘해주세요.
기념사진 촬영하고 우리 또 사진 한번 또 하시고, 네, 오신 김에. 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또 오셔보도록 할게요. 야, 이것도 뭔지 궁금하네.
그러게요.
네.
이게 뭐지?
자, 마이크. 네. 자, 네.
네, 저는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슈이 씨.
이거는 이제 세안할 때 쓰는 헤어밴드인데 제 인스타 들어와서 저 보셨으면 아실 텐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헤어밴드고, 이거는 저 촬영 때 발랐던 립 제품인데요. 입생로랑 제품이에요.
립스틱.
아, 립스틱.
근데 네, 근데 남자들도 요즘 입술 색이 좀 없으면 너무 혈색이 없어 보이니까 한 번 정도 바르고 움빠움빠 해주면은 좀 혈색이 돌아오는
네네.
맞아요.
아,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요즘 남자들도.
맞아요, 맞아요.
네.
야, 그래서 립스틱 선물하고 지금 또 늘 그 세수할 때 썼던 이 세안 밴드까지 해서 되게 이쁘네, 귀엽네요.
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 이 선물의 주인공, 자, 누가 될지. 자, 이 립스틱 선물도 아우, 또 되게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은데. 자,
K3번.
계시나요?
K3. K3.
안 계시나요?
있어요? 자, K3번.
저기.
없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K3번.
안 계시나요?
아, 없어요? 일어나신 거 아니죠, 지금? 아, 그럼 다시 한번 뽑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뽑을게요.
네, 다시 뽑아주세요.
29번.
아, 바로 일어나셨어요.
거기 바로 계시는구나.
바로, 야. 29번이네. 야, 이분은 특별히 오시면 이거 씌워드리고 립스틱
네, 찍어드릴까요?
한번 발라드릴까요?
한번 찍어드릴게요.
한번 발라드린대요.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한번 샘플로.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야, 남자분들은 요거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럼 요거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네.
머리카락이 이제 고무줄 같은 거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한번. 네, 한번 이거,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 한번 좀 도와주세요. 자, 세수할 때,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넣으시고요. 일단 젤 밑으로 넣으신 다음에 올리셔.
일로 살짝, 살짝 일로 오세요.
직접 좀 도와주세요.
살짝 일로 오세요.
이거를 젤 올린 다음에, 아이고, 네, <laughs> 네, 이렇게 올려서 이제 세안하면은 머리 젖을 일도 없고.
귀에다 걸고, 아, 귀엽네, 이거. 테디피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세안을 하고, 로션 바르고, <laughs> 헬로 하면서. 아니, 약간 힙합 가수 같아요. 괜찮아요. 아, 이상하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립스틱 한번 보여주세요.
얘는 그냥 남자분들은 많이 진하게 바를 필요 없이, 네, 이렇게 입 살짝 벌려보시겠어요?
살짝, 터치 한번. 예. 네.
여기서 3, 어머,
아니, 색깔이 남자가 하기에는
입술이
네.
부담스러운 색깔인데?
떨리세요.
아, 근데 이렇게 음빠음빠 이렇게 왔다 갔다
주황색인데, 예. 네.
해주시면 안 되나요? 어떻게 도와줘야 될 거.
예. 아, 내가 해드릴까?
제가 손가락으로,
<laughs> 그래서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하면은 살짝, 예, 혈색
살짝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도와드려요.
아, 나온 보람이 있죠?
혈색이.
아, 잘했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또 우리 유진 씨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다들 선물들이 다 의미가 있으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야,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는 본인이 입었던 건가요?
제가 그때 3라운드 때 강화도에서 이제 수영복 화보 촬영을 했는데 제가 거의 24시간 동안 입었던 수영복이에요. 그래서 저의 체취를 느끼시라고.
야, 24시간 함께 했던 수영복.
그리고 제가 그때 이렇게 네, 그리고 제가 그때 이렇게 가슴 끈 내리는 포즈를 했던 그 수영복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물건이어서.
야, 네. 네, 진짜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잘 아끼는 물건인데 다 이렇게 또 수영복입니다.
그러게요.
자, 이거는 기필코 입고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그런 게 좀 민망하니까 요거는 진짜 수영복 선물이에요. 자, 어떤 분이 자, 이 선물의 주인공이 될지. 야, 이 수영을 안 해도 사실 그 애장품이라는 걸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또 값어치가 있으니까요. 네.
F5?
F5.
아니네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아, 그러지 마세요.
아니에요. 그냥 일어나 본 거예요? 네. F5. F5예요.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자, 어우.
어,
야, 목에 걸어주시려고 그랬어요, 지금 목에. 목에 <laughs> 상장처럼. 자, 제가 상장처럼 목에다가 이렇게. 자, 끓여.
그러면 너무, 너무 좀 그렇지 않아요?
너무 그렇다, 그러면. 자, 손으로 이렇게 딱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에다 팔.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아, 이거 어떻게 쓰실 거예요, 이거는?
아, 이렇게 저희 동네에 있는 체육관의 명예의 전당에다 이렇게
아, 체육관에다가. 아, 동네 무슨 레슬링부가 있어요? 동네 체육관에? 야, 거기다 잘 걸어놓고 우리 유진 씨가 찍었던 수영복이다라고 이제 또 자랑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아주 감사드리고 감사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애장품을 다 나눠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심성의껏.